아니, 땅프로님 지금 옷을 그렇게 두껍게 입고 치는데 지금 이백구십 미터 싫어요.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네?
<laughs>
그거 좀 오버 아니에요 근데 지금? <laughs> 실내에서?
아, 예.
좀 벗어요.
회원님들이 어, 근데 진짜 두꺼운데 가벼워가지고
옷이 좀 편한가? 그게? 아니 패딩을 입고 저렇게 치나?
어, 바디를, 바디를 사용하면
와, 대단하다. 바디를 사용하면. 아니 오늘 또 레슨을 하나 이렇게 땅프로님이 준비를 했어요.
네, 네.
했대요. 그죠? 어, 오늘 또 어떤 내용인가요?
어, 이제 제가 레슨을 하다 보니까 바디 턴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이제 회전을 좀 많이 이제 강조를 하다 보니까 뭔가 이 넘겨주는 파워가 없고 대부분 회원님들이 이해를 조금, 어, 다르게 생각하시다 보니까 몸만 이제 확 빠져나가는 좌양자가 너무 심하게 되는 현상이 좀 나오셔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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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몸통 스윙이라고 그래서 이제 회원님들도 오해를 하고 오시고, 야 그냥 몸통만 잘 돌리면 골프 되나 봐.
네, 그죠. 음.
근데 필드 영상에서 <laughs> 프로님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네, 어, 이게 뭐냐면 <laughs> 필드에서는 <laughs> 아, 필드에서는 아, 그러니까요.
땅프로님이. 어? 우야하면 자양자 하면 된다며요 그냥. <laughs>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닙니까? 네.
입, 입을 조심해야지. <laughs> 어, 필드에서는 너무 이제 몸을 못 사용하시고 팔로만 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제 좀 바디를 가져가주는, 회전을 가져가주는 느낌이 좋기는 한데 이제 연습장에서 좀 완벽한 자세를 만들려고 하면은 이제 넘어가다가 걸리는 부분과 함께 이 손이 빠져나가면서 파워가 좀 실려야 된다라고 이제 저도 깨달기도 했고, 어, 필요한 걸 느낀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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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땅프로님은 이제 오랜 이제 연습 기간과 어렸을 때부터 해왔던, 사실 너무 오래전에 했던 연습이라 잘 생각도 안 났고 <laughs> 그랬는데 이제 프로님들한테 그 얘기를 했는데 잘 대입이 안 돼서 생각을 해보니 그것만이 아니었다.
네, 맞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좀 생각을 한 부분을 오늘 좀 얘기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네.
좀 해보, 들어볼까요?
아, 네.
네.
일단 문제점을 먼저. 이제 보통 제가 회전을 좀 많이 사용하세요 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회전을 잘못 사용하시면 이제 팔꿈치나 말 그대로 진짜 이 도는 것만 생각을 하시다 보니까 이 넘기는 포인트가 너무 없어요. 그럴 때 나오는 이제 부작용이 이런 느낌이 나는 거죠. 좀 많이 슬라이스가 좀 나면서 밸런스가 좀 많이 깨지고 속도감도 확실히 줄어들 수밖에 없는.
음.
어, 대부분의 이제 슬라이스가 심하신 분들의 특징 아닌 특징이죠. 이거를 이제 오늘 고쳐드리려고 하는 게 확실하게 걸어주고 넘, 넘겨주는 포인트, 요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번 걸어놓고 그냥 쳐볼게요. 좀 과하게 이런 느낌이 나요. 확실하게 걸어주면 사이드 스핀 자체가 왼쪽으로 들어가면서 볼 스피드는 아까보다 뭐 삼, 사 정도 좀 차이가 나는 걸 볼 수 있으실 거예요. 네. <laughs> 도와주세요.
아, 뭘 도와줘요? 아니, 뭘 도와줘요? 잘하고 있는데.
아, 빨리. 아, 그래요?
네.
오케이. 아, 뭔가 부족한 것 같아서.
네네. 좀 부족하긴 한데 <laughs> 너무 자기 할 말만 하지 마요. 이렇게 생각도 해봐야 돼.
네.
구독자분들의 입장도 한 번씩 생각해보면서 내가 하는 말을 잘 이해하실까 한번 좀.
네. 네.
근데 그 넘겨준다는, 좀 짚어준다는 얘기도 잘 이제 이해 못할 수도 있고, 넘겨준다는 그 포인트를 잡는 것도 지금 잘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어요.
아, 네. 음.
근데 어, 아까 처음에 이제 보였던 잘못된 유형을 다시 한번 좀 보여주실래요?
그렇죠. 네.
보통 몸통 스윙이라 그러면 이제 그냥 진짜로 몸을 돌려버린다는 거예요. 획획.
네.
음, 오른쪽 왼쪽. 그쵸. 이제 이게 이제 그냥 몸통 스윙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고, 또 그거에 대해 이거 이런 뭐 상체의 회전, 몸통의 회전을 설명하다 보면 대부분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많고, 어.
네, 이런 느낌. 네, 많죠. 네.
근데 이제 넘겨줘야 된다, 넘겨주는 부분이 필요하다라는 걸 설명을 하는 건데, 그 포인트가 어디라고 그러셨죠?
네. 네. 저는 이제 하체 혹은 이제 코어를 많이 잡고 있고요.
음. 음.
어, 어떻게 보면 이 회전을 하다가 걸리는 타이밍, 어, 약간 정지? 아닌 정지가 되는 타이밍이 생겨야 이 새총처럼 빡 하고 빠져나가는데, 이게 다 같이 확 풀려버리면 결국에는 이제 아웃인 궤도가 나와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다 슬라이스가 나버리는 거고.
음.
그래서 네.
그러니까 새총처럼이라고 그러면 이제 새총이 이렇게 쭉 당겨졌다가 탕 하고 놔지는데 분명히 그 대를 통과해서 이제 볼이 앞으로 나가잖아요.
네.
그럼 그 대 역할을 하는 부분은 어딘가요?
음, 저는 이제 왼, 왼쪽 허벅지에서 여기 코어, 배, 복부 쪽을 좀 많이 잡고 있고요.
음.
이제 엉덩이도 무조건 다 코어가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허벅지부터 뒤쪽 엉덩이 그리고 복부까지 여기를 제가 코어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 라인이 순간적으로 탁 꼬임이 생기고 이 풀리는 과정에서 속도가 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음. 음.
네.
그러니까 하체, 엉덩이, 골반도 사실은 임팩 전까지는 회전이 되지만 임팩 순간에는 좀 기다려주는 잡혀있는 듯한 모습이 필요하다는 거죠.
네. 네.
근데 그거를 뭐 이제 알겠는데 하기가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laughs> 어떤 식으로 좀 하면 좋을까요?
네. 네, 그죠. 이제, 어, 어릴 때 제가 많이 연습을 했던 부분인데, 저도 기본적으로 몸무게가 좀 많이 안 나가서 제가 성인 되기 전까지 육십 킬로그램를 넘겨본 적이 없긴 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찝는 힘이나 제 체중 이동이 됐는지 안 됐는지 좀 많이 못 느끼긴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했던 연습이, 처음에는 볼 위치를 드라이버가 여기가 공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 왼발 안쪽에 두는데, 이 스탠스에서 왼발을 오른발로 많이 옮기세요. 어, 옮겨주시고 이런 어드레스를 만든 다음에 백스윙을 하면서 왼다리를 왼쪽으로 원래 있어야 될 위치로 옮기는 연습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러면 이 찝는 그 힘과 동시에 넘어가는 포인트를 좀 많이 느낄 수가 있고, 어떻게 해야 이 체중 이동이 확실하게 찝히는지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연습을 좀 많이 했고 오늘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음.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너무 오랜만에 해서 저도 맞을지. <laughs>
아니, 뭐, 볼 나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음, 스윙을 한번 보여주시면.
네. 백스윙을 할 때 왼다리를 다운스윙 때 옮겨주는 거예요.
음, 네. 볼이 깨진 것 같아.
<laughs>
살살 쳐요.
네.
제가 볼 때 그냥 이렇게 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laughs> 왜냐면 지금 굉장히 밸런스가 좋고 무조건 일자로 갈 것 같은 느낌의 스윙이었는데 진짜 일자로 이백구십 미터.
어, 네. 그러니까. 네. 진짜 이렇게, 이렇게 쳐야 되나?
근데 실제로 투어에서 이렇게 치시는 여자 프로님도 계시잖아요.
네, 있어요.
그죠?
네.
어.
이제, 어, 제가 걱정하는 건 딱 한 가지인데, 백스윙 하실 때 왼다리를 드시려고 이렇게 움직이시면 절대 안 돼요. 어, 많이 오른발 바깥쪽까지 머리가 움직인다던가 체중이 빠져버리면 안 되고, 발을 확 야구처럼, 야구 투수처럼 들어버리는 게 아니라 살포시 스케이트 타듯이 옮겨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어, 큰 흔들림 없이 왼다리로 우리가 전달이 되기 때문에, 어, 그것만 좀 주의해 주시면, 어, 큰 어려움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이 찝을 때의 포인트는, 어, 엠프로님도 그 레슨을 하셨고, 저도 저번 바디턴 몸통 스윙에 제가 그때 할 때 <laughs> 아, 제가, 제가 말하니까 되게 웃기네.
<laughs>
<laughs> 그걸 할 때, 네.
아니, 제 기준에서 대가 맞아요. 음.
아, 부끄러워.
<laughs>
그걸 할 때 설명드렸던 이 릴리스 포인트, 음, 확실히 돌아가는 포인트를 같이 써주셔야 걸리고 넘어가고 그게 확실히 느껴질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찝으면서 릴리스도 훅이 날 수 있을 정도로 확확 돌려주세요. 그러면 이제 아, 이런 포인트로 넘어가는구나.
음.
이건 연습 방법일 뿐이고, 이 연습을 하면서 과하게 사용을 해보셔야 어떻게 내가 손목을 쓰고 발을 찝는지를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좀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굉장히 짧네요, 오늘.
네. 어, 짧고 굵게.
어, 진짜 짧고 굵긴 한데 제가 좀 한 가지 이제 좀 궁금한 거나 이제 설명을 드릴 부분이 있는데, 어, 그러니까 땅프로님 얘기처럼 정말로 그냥 오른쪽으로 돌렸다가 왼쪽으로 돌릴 때 잡고 넘겨주는데 어떻게 공이 이렇게 일자로 갈까요, 여러분?
제 몸처럼. 네. 아.
궁금하지 않나요? 실제로 그냥 이렇게 넘겨만 준다 그러면 공이 이렇게 일자로 가질 수 있을까요?
아, 그거에 대해서 네, 또 설명을 드릴게요.
그거에 대해서는 어떤 점이 있을까요? 네.
자, <laughs> 제 레슨을 계속, 어, 빼가시는 느낌?
<laughs>
<laughs> 다음 편에 하려 했는데.
다음 페이지 생각 없었잖아요.
<laughs> 네.
<laughs> 아무 생각 없었잖아요.
자, 우리가 단지 몸을 다 이 상태에서 정지를 하고 릴리스를 하면 이 손의 포인트가 우측 발에 형성이 되기 때문에 진짜 훅이 날 수밖에 없어요.
음.
근데 이제 왼 다리로 옮기면서 그 임팩트 직전까지 우리가 회전을 오기 때문에 손이 왼쪽으로 릴리스 포인트가 당겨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아무리 풀려봐야 스퀘어, 이제 저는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스퀘어가 좀 나고, 이제 처음 연습하신 분들은 오히려 또 슬라이스가 나실 수밖에 없어요. 어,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과하게 릴리스 포인트를 가져가 주셔야 이 찢는 힘과 함께 손이 앞으로 빠져나오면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맞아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단지 우리가 몸, 몸을 정지한 상태에서 오면은 진짜 훅성, 헤드가 확 닦이는 느낌이 올 수밖에 없고, 이 느낌을 몸과 같이 사용을 하면 스퀘어 라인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방금 지적을 해주신 것 같은데, 네.
음, 음. 그 부분도 있고, 사실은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땅프로님은 이제 너무 당연한 거기 때문에 잘 간과하고 있는 부분일 수 있어요.
네. 네.
이게 그러니까 몸통 스윙이라고 그래서 정말로 팔 동작이 암스윙적인 부분, 팔의 동작이 없이 그냥 이렇게 다시 돌았다가 돌면서 팔이 이 위치로 오게 되는 게 아니고, 사실은 작게나마 팔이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작업이 있어요. 백스윙 때도 위로 갔다가 다운스윙 때는 그냥 몸 따라서 이렇게 돌아가진다면 이 클럽 헤드는 정말로 이렇게 내가 마치 서 있는 것 마냥 이렇게 돌게 될 텐데, 그러면 정말 클럽 페이스가 일자로 있는 구간은, 진행되는 구간은 일도 없잖아요.
네. 네.
이렇게 돌면서 맞아봐야 공은 일자로 가지 않아요. 팔은 여기서 몸 따라서 이렇게 옆으로 들어가다가 넘겨줘서 풀리는 게 아니고, 손은 아래로 진행이 되면서 회전이 되다 위아래 스윙이 나오면서 아래로 들어가면서 조금 더 스퀘어적인 구간이 길어지면서 이제 일자로 가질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땅프로님은 너무 익숙한 거라 잘 인식이 없겠지만, 사실은 다운스윙 때 상체가 따라가려고 하는 노력이 아니고 팔을 던져주려고 하는 노력으로 손이 아래로 진행이 되는 거거든요.
맞아요. 네. 음, 네.
땅프로님은 상체가 따라, 상, 다운스윙 때 상체를 돌리려고 생각하지 않잖아요.
네, 이제 뭐, 그죠.
던지려고 생각을 하죠. 그죠?
맞아요.
그러니까 손, 팔을 던지고 헤드를 던지려고 하다 보면 손이 이제 아래로 들어가고 몸이 따라 돌지 않고 그러다가 던져지고 따라 돌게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멈추는 게 없이 보이는 거고.
네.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알고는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팔이 다운스윙 때 그냥 몸 따라서 같이 돌아가다가 넘겨주는 게 아니라는 거죠. 진행은 아래로, 응, 아래쪽으로 던지면서.
던지면서. 어. 던지면서.
음.
오늘 하나 배웠습니다.
<laughs> 어쨌든 네.
<laughs> 저도 이렇게 배워가는 거죠. 어.
그리고 오늘 제가 또 뭐 하나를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이렇게 골프 스윙을 혼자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체크가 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앱을 하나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굉장히 저 지금 한번 써봤는데 굉장히 좋은 앱이에요.
네.
한번 보시면, 자, 보시면 이 골프 픽스라는 앱이 있어요. <laughs> 가려봐요, 배로.
네.
<laughs> 오, 배 많이 나왔네. 음, 자, 이 앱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들어가집니다. 그럼 제가 이제 로그인을 해놔가지고 이렇게 화면이 나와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촬영을 일단 제가 하고 보여드릴게요. 촬영을 눌러서 땅프로님 한번 스윙 한번 해볼까요?
네.
음, 이게 정면도 이렇게 잡을 수가 있고 이제 측면을 일단 좀 찍어볼게요. 이렇게.
아, 왜 떨리지? 아.
자, 치세요. 어우, 좋아요, 좋아, 좋아. 자, 쳤어요, 여러분. 치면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땅프로님의 스윙을 이 앱에서 에이아이 이제 기능이에요.
어우.
인공지능적으로 이 몸의 관절들을 다 잡아서, 왜 구글에서 이런 게 많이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걸 적용시킨 앱인 것 같아요.
음.
자, 과연 땅, 어? <laughs> 자, 여러분 보면 <laughs>
제가 오버스윙을 했나요? 정말로?
자, 보면 이렇게 주의해야 될 점이 두 가지가 나와요. 이게 굉장히 신기한 게 문제점들이 이렇게 원래 많으면 많을수록 쭉 옆에 나와요. 근데 이제 일단은 땅프로님의 스윙이 두 가지가 <laughs> 잘못된 점이 <laughs> 나왔대요. 음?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될 거는 이거는 정말 그냥 표준적인 이 데이터에 있는 기준들일 뿐이고, 그걸 토대로 이제 여러분들은 그냥 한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땅프로님은 나쁨이 하나 나왔어요. 뭐냐? 임팩트 때 <laughs> 얼리 익스텐션 약간 선다. 한번 볼까요?
아, 키가 작은데?
어, 이게 이제 임팩트 순간인데, 이게 이제 어드레스 때 뒷 라인인데 살짝 나왔어요. 근데 사실은, 사실은 임팩트 순간에는 이게 이제 정지돼 있는 화면이잖아요. 사실은 이 다음에 진행됐을 때는 왼쪽 골반이 이제 뒷벽에 부딪혀요.
음.
제가 보기에는. 근데 이건 정말 순간을 잡기 때문에 이제 그 모습을 놓고 판단을 하는 건데, 물론 당연히 뒤에 그냥 남아서 돌면 좋겠지만 사실 뭐 많은 프로들이 그렇게 정확한 스윙을 하고 있진 않아요. 다 그 감각적으로 바뀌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땅프로님도 어쨌든 거리를 내기 위해서는 이 약간의 얼리 익스텐션이 저는 필요하다고도 생각을 합니다.
음.
응. 그래서 어쨌든 이런 부분이 나오고 있다. 임팩트 때 이렇게 잡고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top 오버스윙.
진짜 오버스윙이에요?
<laughs> 탑스윙 오버스윙 했대요. 보면은 탑스윙 top에서 클럽 헤드가 머리 뒤로 넘-, 넘어갑니다. 임팩트 일관성이 떨어지고 슬라이스 구질의 확률이 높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화면에서 지금 클럽 헤드가 뒤쪽으로 넘어갔다는 거죠.
음. 어, 어, 그래.
음. 이것도 뭐 그럴 수 있죠. 뭐 버바 왓슨도 넘어가니까.
음, 그죠. 어, 근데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다 잡는 거예요. 골반도 잡고.
이거 제가 완전 이상한 스윙으로 한번 해볼까요?
네. 어, 한번 해볼까요?
네.
어. 이상한 스윙 어떤 스윙이요?
어, 일단 척추각이 유지를 안 하고 좀 머리도 살짝 움직이면서 그렇게 좀 봤을 때 좀 이상한 그냥 스윙.
네. 어. 그래요. 저 정말 이상한 애네.
네.
<laughs> 잠깐만요. 음, 재세요.
<laughs> 다시 이런 느낌.
와, 많이 나오는구나 진짜.
오, 많이 나오네.
어, 근데 탑스윙은 해결됐대요. 와, <laughs> 탑스윙은 적었나봐. 이상한 스윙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근데 임팩트 early extension top에서 크로스오버 현상이 나왔네요. top 오버스윙은 안 나왔어도.
어, 야, 저런 것도 나오는구나.
어, 그런 점을 잡네요.
아, 신기하다.
어, 백스윙은 그러니까 아까보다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아까는 이 양팔이 벌어지는 게 좀 심했는데 지금은 이제 이 삼각형이 좀 유지가 되면서 이거 재밌더라고요. 해보면서 계속 이게 이 나쁜 점이 안 나오게끔 계속 나도 모르게 막 해보고 싶고 재밌더라고요.
어, 괜찮네요.
한번 다시 한번 해볼래요?
네.
어, 제대로 한번 이번에 얼리 익스텐션 한번 잡아봅시다.
아, 진짜 안 잡히, 안 잡힐 것 같은데. 와, 와, 이거 안 잡혔으면 진짜.
<laughs> 얼리 익스텐션을 위한. 과연 땅프로는 얼리 익스텐션을 잡았을 것인가?
아, 속도를 못 내겠어요.
<laughs> 얼리 익스텐션은 안 나왔는데 어, 일 해결 이 나쁨 주의, 이 주의가 나왔어요.
오, 와, 대박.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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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많이 나왔네 이번에.
와, 많이 나왔네.
그러니까 얼리 익스텐션을 해결했는데 다섯 가지가 생겼어. <laughs> 야, 이거 재밌다 근데.
네.
그죠?
와, 다 잡아내네.
진짜.
아, 이건 진짜 칭찬해야 돼요.
어, 이거 재밌다. 재밌어요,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들도 한번 골프 픽스라고 한번 해보시면 굉장히 재밌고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럼 일단 오늘 마지막으로 얼리 익스텐션을 해결한 우리 땅프로님의 샷 한번 보면서 <laughs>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 너무 많이 치는데요?
야, 아, 샷. 대단하다. 어떻게 이 채로 볼 스피드가 칠십칠이 나와요? 이거 사실 저희 연습채거든요. <laughs> 연습채, 연습채. 야, 이게 이렇게 좋은 채였나?
아, 사실 이채 쓴다고 해서, 네.
어? 이 그립도 노는 거 알죠?
<laughs> 이채 쓴다고 해서 온 힘을 다해서 치고 있어요.
아니, 백을 안 가져왔어요, 저희 둘 다. 어쩔 수 없이.
너무 세게 쳤어.
아무튼 땅프로님이 오늘 알려주신 대로 몸통 스윙 좋죠. 편하고 좋은데 그래도 좀 어느 부분, 지금 오늘 얘기하신 그 부분을 좀 생각을 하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이어지는 내용 있으면 또 알려주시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